이건 세계에서 가장 비싼 트러플보다 더 가치 있는 소스입니다. 프랑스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미슐랭 평가단이 던진 질문에 현지 셰프들이 술렁였습니다. 갈색 빛깔의 이 신비한 소스는 불과 몇 달 만에 유럽 미식계를 휩쓸었습니다. 스테이크에 발라도 샐러드에 섞어도 심지어 디저트에 곁들여도 모든 음식의 맛을 끌어올린다는 소문 때문이었죠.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소스가 한국에서는 특별한 날 먹는 것이 아닌 평범한 가정식 반찬이라는 점이었습니다. 현지인들은 오히려 서양인들의 반응에 의아해했죠. 전 세계가 환장한 이 신비의 만능 소스는 과연 무엇이며 어떻게 서양 요리의 새로운 트렌드가 되었을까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리옹에서 메종 라미르라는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에마뉘엘 라미르입니다. 15살 때부터 요리의 세계에 발을 들이기 시작했고 지금까지 프랑스 전통 요리의 맥을 이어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죠. 특히 소스에 관해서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랑스 요리에서 소스는 단순한 첨가물이 아니라 요리의 핵심이니까요. 한 요리의 성패는 소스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리옹은 프랑스 미식의 수도라 불리는 곳입니다. 론과 손강이 만나는 이 도시는 북쪽의 브레스 닭, 샤롤레 소고기, 남쪽의 신선한 채소와 와인, 서쪽의 돼지고기까지 다양한 식재료의 교차로 역할을 합니다. 파리가 화려하고 세련된 요리로 유명하다면 리옹은 소박하지만 깊은 맛의 전통을 지켜오고 있죠. 이곳에서 요리사로 산다는 것은 끊임없는 도전이면서도 큰 자부심을 느끼게 합니다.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이 바쁜 저녁 서비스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피로감에 몸이 무거웠지만 갑자기 배가 고파왔어요. 집에 가서 요리할 기력도 없었고 동네 카페에서 간단히 뭔가를 먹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평소 가던 비스트로가 문을 닫은 상태였고 발걸음을 옮기다 보니 전에는 본 적 없는 작은 식당 앞에 서 있었습니다. 간판에는 한글로 무언가 쓰여 있었고 그 옆에 프랑스어로 한국 전통 요리라고 적혀 있었죠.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아시아 음식 중에서는 일본 요리와 중국 요리는 꽤 익숙했지만 한국 요리는 거의 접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문을 열고 들어가자 은은한 간장향과 구수한 냄새가 코끝을 자극했습니다. 실내는 생각보다 아늑했고 몇몇 테이블에는 이미 손님들이 앉아 있었어요. 주인으로 보이는 중년 여성이 환한 미소로 저를 맞이했습니다. 메뉴판을 받아들고 한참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낯선 이름들 사이에서 삼겹살 정식이라는 메뉴가 눈에 들어왔어요. 메뉴 옆에는 구운 돼지고기와 쌈, 반찬이 함께 제공됩니다라고 설명이 있었습니다. 평소 돼지고기를 좋아했기에 망설임 없이 그것을 주문했죠. 음식이 나왔을 때 처음 든 생각은 이게 전부 다 나에게 나온 건가? 였습니다.
중앙에는 두툼하게 썬 삼겹살이 놓여 있었고 그 주변으로 작은 그릇들에 다양한 반찬들이 놓여 있었어요. 그리고 특히 눈에 띄는 것은 갈색을 띤 소스가 담긴 작은 그릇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몰랐지만 옆 테이블을 흘끔 보며 따라하기로 했죠. 그렇게 제 인생을 바꿔놓을 한 입이 시작되었습니다. 삼겹살 한 조각을 집어 상추 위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갈색 소스를 조금 얹었죠. 상추로 돌돌 말아 한 입에 넣었을 때 입 안에서 폭발하는 맛의 향연에 순간 멈칫했습니다. 짭조름하면서도 달콤하고 구수하면서도 매콤한, 그리고 무엇보다 깊은 감칠맛이 혀를 감싸 안았습니다. 이것은 분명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 본 적 없는 새로운 맛이었어요. 무의식적으로 중얼거린 감탄사와 함께 식당 주인의 설명을 통해 이 특별한 소스의 이름이 쌈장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된장, 고추장, 간장을 섞어 만든 전통 소스라고 했습니다. 입 안에서 그 단어를 굴려보며 이 단순한 소스가 어떻게 이렇게 복합적인 맛을 낼 수 있는지 요리사로서 깊은 호기심이 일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점은 이 소스가 고기뿐만 아니라 함께 나온 오이, 고추에 찍어 먹어도 환상적인 맛을 낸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우리 프랑스 요리에서 트러플 오일처럼 어떤 재료와도 부딪히지 않고 오히려 그 재료의 맛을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했어요. 상추에 고기를 싸서 먹을 때는 고기의 풍미를 더했고 오이에 찍어 먹을 때는 오이의 신선함에 깊이를 더했습니다. 이런 다재다능함은 프랑스의 어떤 소스에서도 쉽게 찾아보기 힘든 특징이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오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이제야 이걸 알게 됐지? 프랑스의 소스 문화는 수백 년에 걸쳐 발전해왔고 우리는 그것을 자랑스러워합니다. 에스코피에가 정립한 마더 소스를 기반으로 수많은 파생 소스들이 있고 각각의 소스는 특정 요리나 재료에 맞게 발전해왔죠. 하지만 이 쌈장은 달랐습니다. 한 가지 소스로 이렇게 다양한 맛을 끌어낼 수 있다니. 다음 날 레스토랑에서 일하면서도 계속 그 맛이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수십 년간 요리를 해왔지만 이렇게 새로운 맛에 충격을 받은 건 오랜만이었습니다. 특히 소스를 개발하는 데 많은 시간을 들이는 저로서는 더욱 그랬죠. 쌈장의 비밀을 알아내고 싶었습니다. 그저 단순히 따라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철학을 이해하고 싶었어요. 그 깊은 맛의 비밀은 발효에 있을 것이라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프랑스 요리에서도 발효는 중요한 요소지만 주로 치즈나 와인 같은 별도의 제품으로 존재합니다. 소스에 직접적으로 발효의 깊이를 담는 경우는 드물었죠. 쌈장은 발효된 된장과 고추장이 기본 베이스라는 점에서 이미 깊은 맛의 기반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간장의 짭조름함과 마늘, 참기름의 향이 더해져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듯 했습니다. 며칠 후 지역 음식 잡지와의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매년 진행되는 정기 인터뷰였는데 기자가 최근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맛에 대해 질문했을 때 망설임 없이 한국의 쌈장을 언급했습니다. 트러플 오일처럼 어디에나 어울리면서도 각 재료의 맛을 한층 끌어올려주는 소스라고 표현했죠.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한마디가 리옹을 넘어 프랑스 미식계에 작은 파문을 일으키게 될 줄은요. 인터뷰가 나간 다음 날 레스토랑에 평소보다 많은 예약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특이한 점은 손님들이 쌈장 소스가 들어간 요리를 먹고 싶다고 문의한다는 거였죠. 당황스러웠습니다. 인터뷰에서 간단히 언급한 것뿐인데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한 모양이었습니다. 사실 저도 아직 쌈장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상태였기에 메뉴에 바로 적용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회에 더 깊이 연구해 보기로 했죠. 먼저 그 한국 식당을 다시 방문했습니다. 이번에는 쌈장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함이었습니다. 식당 주인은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고 제 질문에 기꺼이 답해주었습니다. 쌈장은 된장과 고추장을 기본으로 하고 여기에 간장, 마늘, 참기름, 파, 설탕 등을 넣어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정확한 비율이나 레시피를 물었을 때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집집마다 다르고 취향에 따라 조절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어떤 가정에서는 더 달콤하게, 어떤 가정에서는 더 매콤하게, 또 어떤 가정에서는 견과류나 해산물을 넣기도 한다는 이야기였죠. 이 사실이 저를 더욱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프랑스 요리에서는 정확한 레시피와 비율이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베샤멜 소스를 만들 때도 밀가루와 버터의 비율, 우유를 넣는 타이밍까지 모든 것이 정해져 있죠. 그런데 쌈장은 정확한 공식이 없다니. 오히려 그것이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각 가정마다 각 식당마다 자신만의 쌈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쌈장이 일상적이면서도 다양성을 품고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식당을 나와 가까운 아시아 식품점에 들렸습니다. 된장과 고추장을 구매하고 집에 돌아와 직접 쌈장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여러 레시피를 참고해 기본적인 비율로 섞어보았고 다음 날 레스토랑 주방에서 몇몇 요리사들과 함께 시식했습니다. 그들의 반응도 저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낯선 맛에 표정을 찡그리다가 점점 그 복합적인 맛에 빠져들었죠. 특히 프랑스 요리사들이 평소 접하던 소스와는 확연히 다른 풍미에 모두 흥미로워했습니다. 그들 역시 이 소스가 다양한 요리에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지 궁금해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쌈장은 제 요리 실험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스테이크에 살짝 발라 구워보기도 하고 샐러드 드레싱의 베이스로 활용해보기도 했죠. 심지어 파스타 소스에도 넣어보았습니다. 놀랍게도 대부분의 시도가 성공적이었습니다. 쌈장은 어떤 요리와도 충돌하지 않으면서 깊은 감칠맛을 더해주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전통적인 프랑스 요리와의 조합이었습니다. 소고기 부르기뇽에 쌈장을 약간 추가했을 때 육즙과 와인의 풍미가 더욱 강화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감자 그라탱에 쌈장을 살짝 섞었을 때는 단순한 크림 소스의 깊이를 더해주었죠. 이런 실험 결과를 SNS에 공유하기 시작했고 점점 더 많은 요리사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국의 감칠맛 소스라는 이름으로 쌈장은 리옹을 넘어 파리의 미식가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셰프들은 이미 자신의 레스토랑에서 쌈장을 활용한 메뉴를 선보이기 시작했고 음식 블로거들은 쌈장의 활용법에 대한 글을 올리기 시작했죠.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작은 파문이 프랑스 미식계에 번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관심이 모두에게 반갑게 받아들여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일본 음식 전문가로 알려진 한 셰프의 반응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한국의 감칠맛 소스라는 이름으로 쌈장이 리옹을 넘어 파리의 미식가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셰프들은 이미 자신의 레스토랑에서 쌈장을 활용한 메뉴를 선보이기 시작했고 음식 블로거들은 쌈장의 활용법에 대한 글을 올리기 시작했죠. 이런 소문이 퍼지면서 저는 국제미식포럼의 패널로 초청받게 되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호텔에서 열린 이 포럼에는 세계 각국의 셰프들이 모였습니다. 최근 주목받는 식재료와 조리법에 대한 토론이 이어지는 자리에서 저는 쌈장에 대한 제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프랑스 전통 요리에 어떻게 쌈장을 접목시켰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발견한 흥미로운 점들을 설명했습니다. 발표를 마치고 질의응답 시간, 객석에서 일본인 셰프 하세가와 슌스케가 손을 들었습니다. 도쿄의 유명 레스토랑을 운영하며 프랑스에서도 일본 식문화를 알리는데 큰 역할을 해온 인물이었죠. 그는 된장 베이스 소스가 그렇게 특별한지 의문을 제기하며 일본에서는 수백 년 전부터 미소된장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법이 있었다고 냉소적으로 언급했습니다. 마치 쌈장이 일본 미소의 변형에 불과하다는 뉘앙스였죠. 순간 당황했지만 지난 몇 주간의 연구를 통해 알게 된 내용을 떠올렸습니다. 쌈장은 단순한 된장 소스가 아니라 된장, 고추장, 간장의 복합적인 조합에 다양한 향신료가 더해진 독특한 발효 소스라고 설명했습니다. 동아시아의 발효 문화에는 공통점이 있지만 각 나라마다 고유한 발전 과정을 거쳤다는 점도 덧붙였습니다. 이 짧은 교류는 그날의 행사에서 끝났지만 저에게는 깊은 생각거리를 남겼습니다.
포럼 이후 한국 음식에 대한 자료를 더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장류 문화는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었고, 된장, 메주와 고추장은 각각 고유한 발효 과정을 거쳐 만들어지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고추장은 한국만의 독특한 발효식품으로 고추가 한반도에 도입된 이후 발전한 것이었죠. 더 놀라웠던 것은 쌈장이 한국 가정에서 얼마나 일상적으로 사용되는지를 알게 된 점이었습니다. 한국인들에게 쌈장은 특별한 날에만 즐기는 고급 소스가 아니라 일상 식탁에서 자연스럽게 오가는 친숙한 맛이었습니다. 이것은 프랑스에서 트러플 오일이나 푸아그라 같은 고급 식재료가 특별한 날에만 사용되는 것과는 대조적이었죠. 한국 요리 전문가와의 인터뷰를 통해 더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쌈장은 단순히 재료를 섞는 것이 아니라 각 가정마다 대대로 내려오는 비법이 있었습니다. 어떤 집은 더 달게, 어떤 집은 더 맵게, 또 어떤 집은 더 짭조름하게 만든다고 했죠. 그리고 그 맛의 차이가 각 가정의 정체성이 되기도 한다는 점이 흥미로웠습니다. 이런 연구 과정에서 더욱 분명해진 것은 쌈장이 단순한 소스가 아니라 한국 음식 문화의 정수를 담고 있는 복합적인 존재라는 점이었습니다. 그것은 발효라는 과학, 맛의 균형이라는 예술, 그리고 대대로 이어져 온 전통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결과물이었습니다. 포럼 이후 몇 주간 저는 쌈장에 완전히 매료되어 있었습니다. 실험실이 된 제 주방에서는 매일 새로운 조합이 시도되었습니다. 삶은 감자에 쌈장을 얹어 구워보기도 하고 다양한 치즈와 쌈장의 조합을 시험해보기도 했으며 계란 요리에 살짝 넣어보기도 했죠. 특히 샤롤레 소고기를 쌈장과 함께 저온 조리한 후 불에 구웠을 때의 풍미는 정말 특별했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점은 이 소스가 어떤 식재료와도 충돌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프랑스 요리에서 소스는 특정 재료나 요리를 위해 개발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베아르네즈 소스는 스테이크와 베샤멜은 흰살 생선과 같이 말이죠. 하지만 쌈장은 마치 요리계의 만능 열쇠와 같았습니다. 어떤 문도 열어주면서 그 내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었죠. 한국 음식 관련 서적을 더 깊이 연구하면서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쌈장 레시피에는 정확한 비율이 명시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된장, 고추장, 간장을 알맞게 섞고 마늘, 참기름, 파 등을 취향에 따라 넣는다라고만 되어 있었죠. 프랑스 요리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모호함이었습니다. 마리 앙투안 카렘이나 에스코피에와 같은 거장들이 정립한 프랑스 요리의 기본 소스들은 모두 정확한 비율과 순서가 있습니다. 밀가루와 버터의 비율, 불의 세기, 젓는 방향까지 모든 것이 정해져 있죠. 그래서 초보자도 레시피만 따르면 비슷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쌈장은 달랐습니다.
알맞게라는 모호한 지시만 있을 뿐 그 판단은 모두 만드는 사람의 몫이었습니다. 이런 접근 방식의 차이가 제게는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정확한 공식이 없는데도 모든 한국인은 자기 집만의 쌈장을 갖고 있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조리법이 아니라 맛에 대한 직관, 세대를 통해 전해진 암묵적 지식이었습니다. 마치 할머니가 손녀에게 가르치는 방식으로 측정이 아닌 감각으로 전해지는 지혜였죠. 한국 음식 문화에서 발효는 단순한 보존 방법이 아니라 맛을 변화시키고 깊이를 더하는 철학적 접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된장, 고추장, 간장은 모두 발효 과정을 거친 식품들인데 이들을 다시 조합하여 새로운 맛을 창조해내는 것은 마치 화학자가 다양한 원소를 조합하여 새로운 화합물을 만드는 것과 같았습니다. 이러한 사고 과정을 거치며 저는 레스토랑의 새 메뉴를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역 특산품인 브레스 달게 쌈장을 활용한 요리, 론강 유역의 채소들로 만든 쌈장 드레싱 샐러드, 그리고 쌈장 버터를 얹은 샤롤레 소고기 스테이크를 준비했습니다. 신메뉴 시식회에서 손님들의 반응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특히 한 미식평론가는 이 새로운 소스가 한국의 전통 소스라는 것을 알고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는 쌈장이 단순한 맛 이상의 것을 담고 있다는 점에 공감했습니다. 맛의 깊이, 문화적 배경, 그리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다른 요리와 조화를 이루는 방식에 대해 길게 이야기를 나눴죠. 저녁 서비스를 마치고 주방을 정리하면서 이제 쌈장은 제 요리 철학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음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재료가 아니라 새로운 시각을 제공해주는 창문이었습니다. 프랑스의 요리 전통은 깊고 풍부하지만 다른 문화의 지혜를 받아들이고 존중할 때 더욱 풍요로워질 수 있다는 깨달음이었죠. 요리 일지의 마지막 문장을 적었습니다. 한국의 쌈장은 트러플 오일 같다. 모든 음식에 자연스럽게 스며들면서도 더욱 놀라운 사실은 한국의 각 가정에서 일상적으로 먹는다는 것이다. 그리고 다음 날을 위한 새로운 레시피 구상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쌈장은 제 요리 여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영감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리옹의 봄은 화사했습니다. 론 강변을 따라 늘어선 벚꽃들이 만개하고 시장에는 봄나물들이 가득했죠. 우리 레스토랑 메종 라미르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새로운 메뉴판에는 한국의 발효소스로 맛을 낸 요리들이 추가되었고 이 요리들은 예상보다 훨씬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쌈장 버터로 맛을 낸 샤롤레 소고기 스테이크는 우리 레스토랑의 시그니처 메뉴가 되었습니다. 프랑스 전통 요리의 틀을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서도 한국의 발효소스가 더해져 독특한 깊이를 느낄 수 있는 요리였죠. 손님들은 이 새로운 맛의 조합에 놀라워했고 그 비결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미슐랭 가이드의 평가단이 방문했을 때도 이 메뉴를 추천해드렸습니다. 미식 평론가들은 처음에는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한입 맛본 후에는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전통에 대한 존중과 혁신의 균형, 그리고 문화적 요소들의 자연스러운 융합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후 발행된 가이드북에는 우리 레스토랑이 동서양의 조화를 섬세하게 이뤄낸 혁신적인 요리를 선보인다는 평이 실렸죠. 한 유명 음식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저는 쌈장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주었습니다. 우연히 발견한 한국의 전통 소스가 어떻게 제 요리 철학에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그것이 프랑스 요리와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에 대해 말이죠. 그 인터뷰는 여러 미식 관련 미디어에 인용되었고, 쌈장은 프랑스 미식계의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셰프들이 저에게 쌈장에 대해 물어왔고, 심지어 몇몇은 직접 한국을 방문하여 그 맛의 원천을 찾아 나섰습니다. 파리의 유명 셰프 리카 보다르는 한국 여행 후 한국의 발효 문화는 우리가 재발견해야 할 미식의 보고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관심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한국 음식 문화 전반에 대한 깊은 탐구로 이어졌습니다. 리옹의 요리 학교에서 특별 강연을 요청받았을 때 저는 쌈장의 역사와 철학적 배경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발효식품이 한국 음식 문화에서 차지하는 중요성, 그리고 그것이 단순한 맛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는 점을 강조했죠. 학생들은 특히 쌈장이 각 가정마다 다양한 방식으로 만들어진다는 사실에 흥미를 보였습니다. 프랑스 요리에서는 정확한 레시피와 기술이 중요시되지만 한국의 쌈장은 더 직관적인 접근을 요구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때로는 정확한 측정보다 맛에 대한 감각과 균형 감각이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것을요. 강연 후 많은 학생들이 쌈장 만들기를 배우고 싶어 했고, 이에 응해 간단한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저 역시 여전히 배우는 입장이었지만 제가 알게 된 내용을 공유하는 것이 의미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학생들과 함께 쌈장을 만들며 각자 자신만의 비율과 향신료를 선택하도록 했죠. 결과물은 모두 달랐지만 놀랍게도 각각 나름의 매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들은 제게 요리의 본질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했습니다. 프랑스 요리의 정교함과 기술은 분명 중요하지만 한국의 쌈장에서 배운 것처럼 때로는 직관과 균형 감각, 그리고 문화적 지혜가 더 중요할 수 있다는 점을요. 완벽한 레시피보다 맛에 대한 진정한 이해가 더 가치 있을 수 있다는 깨달음이었습니다. 어느 날 레스토랑에 한 한국인 가족이 찾아왔습니다. 메뉴판을 보고 놀란 표정이었죠. 그들은 쌈장을 활용한 요리들을 주문했고 식사 후 저를 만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고향의 맛을 프랑스에서 경험할 수 있어 감동했다며 그 맛이 정통 한국 요리와는 다르지만 쌈장의 본질을 잘 살렸다고 칭찬했습니다.
그 가족과의 대화에서 더 많은 한국 음식에 대해 알게 되었고, 특히 그들이 들려준 한국의 식탁 문화는 새로운 영감을 주었습니다. 음식을 나누는 방식, 여러 반찬을 함께 즐기는 문화, 그리고 식사가 단순한 영양 섭취를 넘어 소통과 나눔의 시간이라는 철학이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날 밤 요리 일지에 이런 문장을 적었습니다. 음식은 단순한 맛이 아니라 문화이고 역사이며 그것을 나누는 순간의 모든 것이다. 쌈장이라는 작은 소스를 통해 저는 요리의 더 넓은 세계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전해드리는 사연이 시청자분들의 하루에 작은 힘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힘이 되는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사연자분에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가슴 따뜻한 감동이 있는 사연을 소개해드리는 감동우체통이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